이상해?
감독님 솔직히 얘기해보세요. 어때요? 아니, <laughs> 세수하고 와.
괜찮아. 애정이 식었어. 씨. 표정이 열심히 해준 거예요, 우리 그 양반이.
알았어. 누구 했죠?
네네.
네네. 그분 메이크업 일은 하지 마시라고 전해주세요.
아, 이상해?
황형. 녹화가 진행될수록 메이크업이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
다음부터 메이크업 하루 전에 하십시오.
단내림 효과, 우리 거기에 대해서 좀 <laughs> 얘기를 해볼까요?
가부키 황형. 신발은 나이티나.
황형 고향은 어디입니까?
고마워요, 황형.
이게 anchoring 효과인데 닻을 내린다는 게 뭐냐면 <laughs> 아, 나 이씨.